안녕하세요, 박준영입니다. 최근 기아 K5의 정식 사진이 공개되었죠. 와, 이거 뭐 디자인 대박이다, 쏘나타 살 이유가 없네 라며 호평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공식 사진이 공개된 이후로는 위장막을 벗어 던지고 국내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계속해서 실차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어 잠깐만요. 이거 뭔가 공식 사진이랑 좀 느낌이 많이 다른데 저만 그런가요? 아니라면 죄송합니다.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실제로 많은 네티즌 분들도 신형 K5 디자인을 확인한 뒤 공식 이미지랑은 뭔가 좀 느낌이 많이 다른데 역시 실물은 저럴 줄 알았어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 물론 아, 왜 그러냐, 멋있구만, 어쨌든 메기 쏘나타보다 훨씬 낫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실제로 도로에 굴러다니는 K5들은 왜 사진이랑 느낌이 좀 다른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기아차가 공개한 공식 사진입니다. 와, 이거 국산차 맞나요? 중형 세단이 이렇게 길어 보이고 비율이 잘 빠져도 되는 건지, 어, 이런 디자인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사실 그랜저가 주목받아야 하는데 현대차는 이렇게 되면 큰일 난 거 아닌가요? 아, 물론 농담이고요. 사실 현대 기아차 디자인이 예전에 비해서 급속도로 성장한 것은 사실입니다. 현대차가 파격적인 디자인을 선보이며 발전하기 시작한 것은 바로 와이에프 쏘나타 때부터고요. 기아차는 아무래도 일 세대 K5와 케이 세븐부터 시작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아이리스의 이병헌이 케이 세븐을 타고 나왔을 때 정말 멋있었는데, 그쵸? 티엠아이가 좀 길었습니다. 자, 각설하고 신형 K5를 살펴보면 전통적인 세단이 아닌 패스트백 스타일을 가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 분명 세단이 맞긴 한데 유려하게 흘러내리는 C필러 roofline을 보면 약간 아우디 에이 파이브 패스트백처럼 좀 자연스럽게 트렁크 lid 바로 앞까지 roofline이 떨어지는 모습이죠. 이거 이렇게 되면 스팅어는 일전에 조선 파나메라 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는데 신형 K5는 조선의 뭐가 될까요? <laughs> 제가 말하기는 좀 조심스럽고요. 기존 K5도 전면부가 꽤 날카로운 형상이었는데 신형은 두 배로 날렵해졌습니다. 그동안 기아차가 꾸준히 사용해오던 일명 호랑이 그릴도 모양이 좀 바뀌었어요. 기존과는 다르게 헤드램프가 엄청 가늘어지면서 그릴도 덩달아 사이즈가 좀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옆으로 쭉 찢어놓은 듯한 모습이죠. 헤드램프의 경계와 그릴이 오묘하게 겹쳐가지고 독특한 디자인을 만들어냈고요. 그래도 덕분에 차가 좀 더 넓어 보이는 좀 와이드한 그런 시각적인 효과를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거기에 본넷 위에는 여기 짙게 두 줄로 라인을 그어서 포인트를 주었네요. 범퍼 하단 공기 흡입구 역시 스포츠 세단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아주 공격적인 모습입니다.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범퍼 하단부 양쪽 공기 흡입구가 이렇게 좀 작아가지고 차가 전체적으로 좀 움츠러든 모습이었는데 K5는 뭐 아주 그냥 입을 떡 벌리고 있는 그런 당당한 마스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보니까 여기 앞차와의 거리를 인식하는 레이더 센서는 번호판 하단부에 위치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뭐 파격적인 디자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소나타보다는 일단 좀 나은 것 같은데, 측면을 보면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가 세단이 아닌 패스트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일단 B pillar 라인까지는 전형적인 세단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짙은 크롬 라인으로 이어지는 이 독특한 이 C pillar 디자인 때문에 패스트백처럼 보이는 거죠. 저는 처음에 근데 이 휠을 보고 에스엠식스랑 좀 닮은 게 아닌가 라고 생각했었는데 자세히 보니 파이브 스포크가 아니라 스포크가 열 개나 있었어요. 이거 실물로 보면 완전히 다른 느낌일 것 같아요. 사이드의 캐릭터 라인이 엄청 짙은데 이것도 역시 신형 K5 디자인의 특징입니다. Rear quarter view를 살짝 올려서 보면 K5의 매력이 제대로 드러납니다. 언뜻 보면 이거 뒷유리가 트렁크까지 쭉 이어지는 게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진 않고요. 근데 그냥 정말 언뜻 보면 스팅어처럼 트렁크 유리가 통째로 그냥 열릴 것 같아요. 근데 자세히 확대해 보면 트렁크 부분은 일반 세단처럼 확실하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 디자인 요소로 트렁크까지 유리가 이어진 듯한 느낌을 준 건데 참 신선하고 좋네요. 요즘 현대차가 계기판도 그렇고 뭘 자꾸 이렇게 쭉 이어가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C pillar 부분 크롬도 보면 쭉 이어져 있잖아요. 아, 근데 후면부에서 이거 네티즌 분들의 반응을 살펴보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뭔가 이거 좀 그랜저 냄새가 나는데? 그랜저 아이지 아니냐? 듣고 보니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마 일자로 이어진 테일 램프와 그랜저 아이지처럼 끝이 약간 이렇게 쭉 내려오는 스타일이 되어서 그랜저 같아 라고 하신 것 같아요. 후면부도 보면 전체적으로 엄청 스포티한 이미지를 풍깁니다. 일단 K7 프리미어에서 먼저 선보였던 일명 절취선 테일 램프가 K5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었네요. 이게 이쁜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뭐 취향에 따라 갈리는 부분이겠죠. 어쨌든 패밀리 룩으로 이 디자인을 택했기 때문에 아마 당분간 등장할 기아의 신형 세단들은 다 이 절취선 테일 램프를 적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 세븐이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완전 다른 느낌인데, 자세히 보면 케이 세븐은 램프가 시옷자로 쭉쭉 퍼져나가다가 위로 램프가 퍼지는 스타일인데 케이 파이브는 그거를 그대로 그냥 거꾸로 뒤집어 놓은 모습이에요. 거기에 케이 세븐은 램프 끝이 Z자로 점등되지만 케이 파이브는 V자로 끝나는 모습이네요. 뭐 이런 소소한 차이는 당연히 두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패밀리 룩이라고 너무 똑같게 복사 붙여넣기 해놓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점, 소나타는 기본형부터 브레이크 등의 엘이디 램프가 적용되는데요. 케이 파이브는 하위 트림엔 할로겐 램프가 적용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거 또 기아가 서자네 서자야. 눈물 납니다 진짜. 도로에서 포착된 사진을 보면 상위 트림과 하위 트림에 적용되는 브레이크 등이 좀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하위 트림은 중앙 절취선 부분 램프 점등이 안 되는 것 같고, 브레이크 등도 두 줄, 엘이디 램프는 한 줄로 점등되는 모습입니다. 이건 뭐 램프로 상하위 트림이 바로 구분될 것 같네요. 사실 전 눈에 띄었던 게 램프보다는 범퍼 디자인입니다.
이건 뭐 K5 뭐 지티 터보 버전 이런 거라고 해도 전혀 어색함이 없을 정도로 스포티하게 디자인이 되었어요. 일단 범퍼 양쪽 끝은 공기 흡입구처럼 보이는 덕트가 있고요. 물론 가짜입니다. 머플러도 이거 듀얼 머플러를 적용해 놓았죠. 와, 듀얼 머플러라고 했으면 좋았을 테지만 사실 아닙니다. 이건 머플러가 아니에요. 그간 테스트카 때부터 지속적으로 저희가 보도를 해드렸었는데 이건 가짜입니다. 공식 사진을 자세히 보면 왼쪽 아래에는 머플러가 없어요. 오른쪽 아래로만 작은 수도꼭지 머플러 하나가 적용되고 언뜻 머플러로 보이는 저 부분은 가짜입니다. 그래도 중앙 부분의 디퓨저는 크롬으로 마감했네요. 이런 디퓨저 스타일이 또 고성능 차량의 상징과도 같은 것인데, 아, 전 개인적으로 그래도 듀얼 머플러는 좀 제대로 만들어주지, 이 부분이 아쉽네요. 여기까진 딱 좋았는데 실제 도로에서 포착된 신형 K5는 어딘가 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공식 사진이 공개되고 바로 다음날 도로에서 K5들이 포착되기 시작했는데요. 먼저 알려드리자면 K5는 일 점 육 터보, 이 점 영 가솔린, 하이브리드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외관 디자인이 총 세 종류가 될 것이라는 거겠죠. 도로에서 포착된 이 차량이 정확하게 어떤 트림인지는 아직 확인할 수 없지만 공개된 사진 속 차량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뭔가 날렵하고 날이 서있던 모습은 어디 가고 뭔가 좀 어벙해 보이는 모습이죠. 이게 화질이 좀 떨어지다 보니 보닛의 짙은 라인 두 줄이 잘 보이지 않아서 뭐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일단 범퍼 하단부 디자인이 좀 다르네요. 공개된 사진은 양 사이드로 큰 공기 흡입구를 가지고 있는데 도로에서 포착된 모델은 신형 그랜저처럼 소심한 흡입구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엔 이걸 보고 설마 하이 트림과 상위 트림 디자인이 다른 건 아닐까라고 생각했었는데 아마도 이 차는 하이브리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원래 하이브리드 차를 좀 바보같이 디자인한다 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쨌든 일반 모델보다 좀 덜 공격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니 말이죠. 따라서 일반 가솔린 K5는 공식 이미지 속 스포티한 모습을 가진 K5가 될 것이고요. 아니면 공식 사진 속 모델이 일 점 육 터보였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쏘나타도 이 점 영 가솔린과 일 점 육 터보 센슈어스 디자인이 다르기 때문이죠. 현재 안개등 부분이 큰 램프로 된 차량과 깔끔한 차량 두 종류로 포착이 되고 있는데 단순 옵션 차이일지 아니면 트림 차이일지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왜 항상 공식 이미지에서는 멋지던 차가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별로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죠? 저는 신차가 나오면 항상 이런 얘기를 합니다. 차는 실물로 봐야 된다. 물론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당연히 있죠. 공식 이미지 속에 등장하는 차량은 그 차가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잘생기고 멋진 구도를 사용하게 됩니다. 거기에 캐릭터 라인이나 디자인적으로 드러나야 하는 여러 요소들을 좀 더 짙게 그래픽 작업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실차보다 조금 더 과장돼 보이는 거죠. K5 역시 실차 사진과 이미지를 똑같이 대놓고 비교해보면 공식 이미지보단 임팩트가 좀 덜한 느낌이에요. 아, 이거는 K5가 뭐 잘못했다 그런 게 아닙니다. 다른 차들도 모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차는 항상 실물을 봐야 합니다.
이번 신형 K5는 확실히 유럽보단 북미 시장을 타겟으로 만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애초에 유럽 시장에서 중형 세단이 좀 어렵기도 하고요. 외관 스타일도 그렇고 이건 미국 시장을 겨냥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물론 국내 시장에서도 막중한 과제가 하나 있죠. 바로 과연 현대 쏘나타를 K5가 넘을 수 있을 것이냐 이겁니다. 그동안은 뭐 사실 K5가 아무리 잘 나왔다고 해도 쏘나타 판매량을 넘어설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삼 세대 디엘쓰리 K5는 과연 쏘나타를 넘어설 수 있을까? 이거 상당히 주목되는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각에선 벌써부터 쏘나타 살 필요 없겠네, 이번엔 정말 K5가 이겼다 라는 반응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뭐 하지만 뚜껑은 열어봐야 아는 법이니 관심을 가지고 앞으로의 판매량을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 쏘나타랑 K5 중에 뭐 살래? 라고 묻는다면 저는 K5 쪽으로 좀 기울 것 같네요. 한 가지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내년 일월 쏘나타 이 점 오 터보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거든요. 이게 바로 쏘나타 N입니다. 그러면 K5 역시 삼월이나 상반기 안으로 이 점 오 터보 모델이 출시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혹시나 신형 K5의 스포츠 세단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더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아 신형 K5를 살펴봤습니다. 그동안 영상과는 다르게 좀 심층적으로 리뷰를 하다 보니 영상이 많이 길어졌네요. 여러분은 신형 K5 디자인 어떠신가요? 저는 다음번에 실물을 좀 더 보고 난 뒤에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오토포스트 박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